고린도후서입니다. 예, 우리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이 절. 예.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이 절입니다. 같이 한 목소리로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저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 마음에 주셨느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 한번 그 계속 이십이 절 보시고요. 이십일 절도 한번 볼까요? 제가 읽어볼게요. 그러면 조금 더 설명이 더 쉬울 것 같아요. 아, 우리 마음에 성령을 주셨대요. 누가 주셨냐면 이십일 절에 보니까 우리를 너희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견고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기름을 부으시는 하나님이시니 그 하나님이 저가 또한 우리에게 인을 쳐주셨대요. 여러분, 인 치시는 거 아시죠? 예, 뭐 마크 이렇게 하는 거, 마크 실 한다고 그러잖아요. 실링 한다고 그러잖아요. 그죠? 그리고 보증이래요. 인뿐만 아니라 보증으로. 예? 여러분, 그 보증이라고 하는 말, 여러분 이렇게 무슨 예, 뭐 계약금, 보증금 뭐 이런 거 하잖아요. 뭐 뭘, 뭘 사기 위해서 할 때 보증금 이렇게 뭐 내고 그러잖아요. 틀림이 없다, 이건. 이거는 분명히 우리가 할 거야. 예, 이건 분명한 거야. 그랬을 때 보증금 이렇게 뭐 저당 잡히고 담보물로 잡히고 뭐 이런 거, 그런 걸 의미하는 거죠. 그런데 그게 뭐냐면 성령을 우리 마음에 주셨다는 겁니다. 예, 하나님의 거룩한 영이 우리 마음에 있다는 거예요. 마음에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한번 오 장 오 절도 한번 가봐요. 고린도후서 오 장 오 절에도 이런 본문들이 여러 군데 나오는데, 예, 고린도후서 역시 오 장 오 절에도 보면 이렇게 나오죠. 예, 오 장 오 절에 곧 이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하시고, 어, 이게 조금 전에 우리 조영일 권사님이 기도한 하나님 처소, 이천 년 전에 그 처소를 예비한 바로 그 장막, 우리가 가야 할 곳, 그거에 대한 얘기거든요. 그걸 우리에게 이루게 하시고 보증으로 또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 이는 누구라고요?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넷째 날 성령님이 주시는 비전을 품고 나아가라고 하는 이 말씀의 넷째 날 비전은 뭐냐면 이런 겁니다. 성령님이 여러분과 저와 함께 우리 마음 가운데 뭐 하신다? 계신다.
성령이 우리 가운데, 우리 마음에, 여러분 각자의 마음 가운데 성령님이 계신다. 인치시고 보증해 주셨습니다. 누가? 하나님이 니들 마음속에 성령님이 계셔. 예. 근데 그것을 잘 안 믿으니까 확실하게 얘기해 주시는데 인을 쳐줬고 보증으로, 예, 보증해 줬다. 예. 확실히 있다는 것을 말씀해 주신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 이게 사실 보이지 않잖아요. 성령님이 안 보이잖아. 보입니까, 여러분? 보면은 좀 확실하게 딱 이렇게 계시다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예. 이게 또 무슨 뭐 감정으로 성령이 계시다, 뭐 그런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 분들도 간혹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소위 말해서 막 뜨겁고 이럴 때는 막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신 것 같고, 근데 그런 경우는 사실 그게 감정에 치우쳐서 소위 쉽게 말하면 up and down이 이렇게 그냥 막 있는 분들이 있잖아요. 예? 예. 근데 여러분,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계시다고 하는 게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진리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셨잖아요. 그게 바로 어제까지 얘기한 세 가지가 그 얘기예요. 어제까지. 여러분, 어제 무슨 얘기했죠? 우리가 하나님의 누구라고요? 아이덴티티 누구라고요? 아들이고 딸이다. 이거 제 얘기 아니잖아. 나 목사가 감정으로 한 얘기 아니잖아요. 성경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말씀해 주신 거잖아. 근데 그게 계시다고 하는 게, 아니 계시다고 하는 게 그 하나님 성령이, 예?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딸이라고 하는 게 나 목사가 한 것도 아니고 여러분이 한 것도 아니고, 예? 말씀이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그렇게 된 게 누가 하신 거다? 성령이 하신 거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뭐라고 부른다? 아빠, 아버지라고 부른다. 말씀이 얘기했잖아요. 어제. 어제. 기억나시죠? 로마서 팔 장에 있는 말씀. 그죠? 그리고 바로 전전날은 뭐였습니까? 은혜, 은혜. 모든 것이 이게 내가 잘나서 뭐 한 게 아니라, 아, 이런 게 다 은혜구나. 아. 이것 또한 제가 무슨 감정으로 얘기한 거, 제 아이디어를 얘기한 게 아니잖아요. 말씀이 얘기했잖아요. 말씀. 고린도전서에 있는 말씀이. 예? 그 다음에 첫째 날, 여러분 뭡니까? 예수를 우리가 뭐라고 한 거? 주님이라고 한 거, 그리스도라고 한 거. 이거 누가 한 거다? 성령이 하신 거다.
여러분, 우리 사도 바울이 지금 얘기했잖아요. 두 군데서 이렇게 오늘 우리가 지금 읽은 밤만 해도 성령을 우리 마음에 인치시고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주셨다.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여러분, 이천이십이 년도 우리가 지금 안개가 쫙 껴 있습니다. 진짜. 예? 예. 앞이 보이지 않아요, 잘. 예. 올 한 해의 주제어가 불확실이라니까요. 이거 학자들이 한 얘기예요. 불확실. 올해가 불투명하다는 거예요. 경제도 불투명하고 전염병도 불투명하고 진짜 그렇잖아요, 여러분. 아니, 일본이 거의 없었어요, 확진자가. 일본이. 예? 근데 또 하루에 확진자가 사천 명이 넘어가는 이런 사태가 또 지금 벌어지니까 이게 일본 사람들도 헷갈리는 거야. 일본 학자들도, 전염병 그거 연구하는 학자들도, 의사들도 뭐 자기네들 뭐 이래가지고 어쩌고 막 이랬거든요. 예? 근데 또 지금 하루 확진자가, 그래가지고 뭐 도쿄는 아예 없었대요. 하루도 확진자가 한 명도 없는 날이 얼마 전까지 있었대요. 그런데 지금 하루에 확진자가 사천 명, 이게 뭐냐. <laughs> 불확실한 거예요. 불확실한 거. 전염병도 불확실하고 기후 지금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는데 이것도 지금 어디서 어떻게 터질지 아무도 모르는 거야. 예측을 못 하는 거야. 예? 캘리포니아에 일월달, 이월달에 비건이 올지 아무도 몰라요. 예? 허리케인이 올지 아무도 모르는 거야. 예? 불확실한 거야. 진짜 안개가 쫙 껴있는 것 같지 않아요? 오늘 아침에 저는 이 교회 주변만 있는, 아니 우리 동네만 있는 줄 알았더니 보니까 교회까지 오는데 안개가 다 껴있더라고. 오늘은 진짜 앞에 잘 안 보이더라고. 신호등도 잘 안 보이고. 오늘 우리의 세대를 반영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그렇지만 여러분, 감정이 아니잖아. 하나님 진리이신 말씀이 우리한테 말씀해 주잖아. 성령님이 우리 마음에 계시다고요. 여러분 믿으세요? 여러분, 그게 비전이야, 우리에게. 성령님이 너희들과 함께하고 계셔. 너희들 마음속에 함께 계셔. 보증해 줬어. 인을 쳐줬어. 어떤 A라는 권사님이 새해가 되고 그래서 미용실을 갔어요. 머리를 깎으러. 다듬으러. 원장님이, 그 미용사 원장님이 머리를 이제 깎아주셔요. 그런데 그분은 교회를 다니지 않는 무신론자야, 무신론자. 무슨 얘기하다가 또 이분, 이분이 단골 손님이니까 이제 교회 다니는 권사님인 줄 아는 거야. 권사님한테 새해 벽두부터 말이지, 머리를 깎는데.
권사님, 하나님 안 계신 것 같아요. 하나님 안 계시지. 권사님, 저희 지금 오시면서 보셨죠? 저 길거리에 홈리스들 저렇게 많은데, 아니 하나님이 계시면 저 사람들 좀, 좀 관리도 좀 해주시고, 저 사람들, 권사님 그렇게 기도하지 않으세요? 저 사람들 긍휼히 여겨달라고 기도 안 하세요? 그렇게 기도하시면 저 사람들 긍휼도 좀 여겨주세요. 왜 이렇게 홈리스들이 많이 늘어나요? 예? 하나님 안 계신 것 같다고. 하나님 안 존재하지 않는다고. 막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이 권사님이 그냥 대답을 안 하고 그냥 가만히 듣고만 계셔요. 그냥 머리를 닦았어요. 그리고 이제 바깥에 나갔어. 머리 깎고 인사하고 나갔어. 근데 나가다 이렇게 보니까 진짜 말 그대로 홈리스들이, 홈리스 같이 생긴 사람들이 이렇게 지나가는데 머리가 다 흐트러져 있는 거야. 흐트러져 있고 막 그러는 거야. 그리고 본 거야. 그리고 다시 이제 미용실로 다시 돌아가지고 원장님한테, 원장님, 미용사가 이 땅에 존재하지 않는 것 같다고. 미용사 이 땅에 없는 것 같다고. 아니 무슨 얘기세요? 내가 미용사인데 조금 전에 권사님 와서 머리 깎으셨잖아. 머리 다듬으셨는데 내가 여기 이렇게 시퍼렇게 살아있는데 존재하지 않는다니 무슨 얘기세요? 아니 미용사가 존재하지 않는다니 제가 이렇게 머리 깎아드렸는데 무슨 얘기냐고. 그랬더니 권사님 말, 미용사가 존재하지 않으니까 저 바깥에 보니까 머리도 저렇게 흐트러지고 있는 사람들 저렇게 많이 있던데 미용사가 존재하지 않으니까, 예? 없으니까 저렇게 돌아다니는 거 아니냐고. 그랬더니 미용사 말, 존재하지 않는 게 아니라 저 사람들이 나한테 오지 않는 거라고. 나한테 와서 머리를 안 깎으니까 그런 걸 모르는 거지. 여러분, 무슨 말, 말장난 같은데요. 여러분, 여기에 담겨있는 비밀이 있잖아. 예. 여러분, 두 번째, 오늘 이 말씀 가운데 두 번째, 여러분, 성령님이 반드시 계셔요. 존재하셔요. 근데 존재하시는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는데요. 여러분, 이것은 이 차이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면 너희가 뭘 받아요? 뭘 받아요? 권능을 받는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신데 이것은 우리 각자의 차이예요. 존재하셔요. 그런데 능력 있게 살아가느냐는 각자의 역할이에요. 각자의 달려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예? 성령 충만하면, 성령이 내 안에서 믿음으로 역사하는 그런 충만함이 내 안에 있으면 우리는 얼마든지 성령의 충만해서 능력 있게 여러 가지 일들을 감당해 낼 수 있어요.
여러분, 성경에 보면 말이죠. 다윗이 어떻게 그렇게 십몇 년을 사울의 칼을 피해서 도망을 다니면서 그 어려운 시절들을 어떻게 견뎌냈을까? 뭐 여러 가지 접근을 해서 해석을 할 수 있고 각자에 따라서 믿음의 분량에 따라서 그걸 해석을 해낼 수가 있겠죠. 그런데 저는요, 그 답이 저는 성경 속에 있다고 생각해요. 여러분, 성경에 보면 다윗이 그 사무엘 선지자한테 기름 부음을 받는 일을 경험하잖아요. 왕, 하나님께서 왕을 세웠는데 사울 이제 패하고, 예? 너 이새의 집에 가서 그 아들들 가운데 한 왕을 내가 예선했거든. 가서 하나 세워라. 근데 보니까 일곱 명 했는데 없었잖아요. 다윗이 나중에 보니까 베들레헴 들판 데리고 와라. 가서 기름 붓잖아요. 성경에 뭐라고 나온지 아세요? 여호와의 신이 다윗에게 크게 감동되니라. 크게 감동되니라. 여러분, 이거 신약 버전으로 말하면 성령, 성령 충만입니다. 네, 성령 충만한 거예요. 크게 감동을 입었어요. 여러분, 그 이후에 다윗은 골리앗도 이겼고요. 그 이후에 사울의 칼을 피해서 도망 다닐 때도 그 능력으로 버티지 않았을까? 성령의 충만한 능력으로, 예? 예, 버텨내지 않았을까? 그렇게 추측합니다. 여러분, 오늘 넷째 날 우리에게 주시는 비전의 말씀은 뭐냐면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세요. 그런데 능력 있게 이천이십이 년도를 사는 것은 우리 각자의 몫에 따라 달라요. 믿음의 분량에 따라 달라요. 누가 성령의 충만함을, 예? 예. 여러분 나오잖아요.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칠 장에 보면 너희들, 예? 목마르거든 나한테 와러 와서 먹고 마시라는 거예요. 그럼 생수의 강이 흘러 넘칠 거라는 거야. 다시 말하면 성령님이 존재한다고 하는 사실을 믿고 성령께 와서 믿고 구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성령의 충만함을 얻어서 이천이십이 년도 파풀하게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제가 존 스토트라고 하는 이미 고인이 되셨는데요. 아주 정말 훌륭한 그 목회자였고 학자였습니다. 저는 참 이분의 책을 참 좋아하는데 이분이 성령 충만에 대한 이야기를 아주 쉽게 예를 들어 놓으셨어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제가 그 또 책의 전문을 또 읽어드리겠습니다.
한 사람은 갓 태어난 아기로서 몸무게가 약 삼 킬로그램 정도 나가며 이제 막 숨을 쉬기 시작하였고, 다른 사람은 장성한 성인으로서 키가 백팔십 센티미터가 넘고 몸무게도 칠십오 킬로그램쯤 된다. 둘 다 건강하고 튼튼하다. 둘 다 제대로 숨을 쉬고 따라서 공기로 충만하다고 말할 수 있다. 그렇다면 이 두 사람의 차이는 무엇인가? 그것은 이 두 사람의 폐활량이 다르다는 것이다. 두 사람 모두 충만하다. 하지만 한 사람이 다른 사람보다 더 충만한데 그것은 그의 폐활량이 훨씬 더 크기 때문이다. 이 점은 영적인 삶과 성장에서도 마찬가지다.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 태어난 사람이 성령으로 충만하다는 것을 누가 부인하겠는가? 모든 신자의 몸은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이다. 그렇다면 성령이 그분의 전에 들어오면서 그 전을 충만히 채우시지 않으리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겠는가? 믿은 지 오래된 성숙하고 경건한 그리스도인들도 성령으로 충만하다. 이 둘 사이의 차이점은 그들의 영적인 폐활량이라고 불리는 것. 잘 들으십시오. 즉, 그들이 향, 그들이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목적을 믿음으로 붙잡는 정도가 다르다는 것이다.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목적을 믿음으로 붙잡는 거예요. 하나님이 반드시 계시다. 성령님이 반드시 계시다. 그리고 성령께 나오면 성령께서 나를 충만하게 하신다고 하는 그 믿음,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목적을 믿음으로 붙잡는 정도가 다르다는 거다. 뭐가 성령 충만하냐? 성령 충만하지 않느냐. 이해가 되시겠습니까, 여러분? 두 가지 오늘 말씀드렸는데 한 가지의 내용입니다. 성령님이 나와 뭐 하신다? 함께 계신다. 오늘 넷째 날 우리에게 주시는 비전의 말씀이에요. 그런데 계셔요. 계셔요. 내 안에. 반드시 계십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예수님 그리스도를 믿잖아요. 은혜라고 하는 것을 알잖아요. 그리고 여러분이 하나님의 아들, 딸이라고 하는 것도 믿게 됐잖아요. 말씀을 통해서. 맞죠? 여러분 안에 성령 계셔요. 그런데 이 폐활량의 차이는 각자 달라요. 성령 충만해서 능력 있게 살 거냐, 올 이천이십이 년을 파워풀하게 살 거냐, 어떤 고난이 와도 다윗처럼 그렇게 예, 크게 감동이 되어서 성령 충만한 채로 살아갈 거냐, 이것은 여러분 각자의 차이입니다. 믿음에 믿음으로 붙잡느냐, 그 차이입니다. 어느 미용사의 원장처럼 하나님 안 계셔, 성령 안 계셔.
나한테 안 온 거야, 안 온 거. <laughs> 네. 오늘 말씀으로 나가셔서요. 오늘 충만한 가운데 이천이십이 년도, 예? 여러분 파워풀하게, 예? 한번 이천이십이 년도 성령 충만해 성령이 계시거든요. 예. 여러분 안에 그 폐활량을 높이셔서 채우셔서 믿음으로 채우셔서, 예. 이천이십이 년도 파워풀하게, 예. 아무것도 안 보여요 진짜. 안개가 쫙 껴 있어요. 그러나 우리 믿잖아. 보이지 않지만 믿잖아. 예. 믿음 가지고 파워풀하게 살아가시는 이천이십이 년도 여러분과 저의 인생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예, 오늘 우리 주신 말씀 네 번째, 성령님이 주시는 비전입니다. 성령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 내 마음속에 인치고 보증해 주신 그 성령님 내 안에 계신다. 그런데 그 성령이 내 안에서 충만하냐라고 하는 것은 각자의 몫입니다. 예, 어린아이의 그 폐활량하고요, 어른의 폐활량은 차이가 납니다. 예, 여러분 아시죠? 예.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오늘 기도하면서 성령 충만해서, 예, 성령 계신데 이왕이면 충만해서, 예, 그 내 안에 이, 이 공간을 성령의 충만함으로 채워서, 예, 충만함으로 채워서 파워풀하게, 예, 성령 충만하면 능력 있게 살아갈 수 있다. 스데반 집사님 그랬죠? 사도들이 그랬죠? 예, 백이십 명의 성도들이 성령 충만해서 파워풀하게 살아갔죠? 예, 사도 바울도 성령이 충만해서 파워풀하게 인생 살아갔죠? 어제 이야기한 이민아 집사님도 그랬을 겁니다. 여러분, 누가 이민아 집사님과 사도 바울 같은 인생을 향해서 실패한 인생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까? 누가 예수님의 인생을 향해서 실패한 인생이라고 누가 감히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이천이십이 년도 파워풀하게 성령 충만해서 하나님, 내 이 영혼, 이 믿음의 영혼의 양을 믿음으로 채워주옵소서. 성령으로 가득 채워주옵소서. 은혜로 가득 채워주옵소서. 예. 구원으로 가득 채워주옵소서. 사랑으로 가득 채워주옵소서. 그래서 능력 있게 이천이십이 년도 승리하는 한 해가 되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우리